이적 시장이 닫히기까지 얼마 남지 않았다는 거 알지? 어떻게 새로운 팀은 알아보고 있나?
새로운 팀이라면 이미 구했지 말입니다.
그게 정말인가? 웨스트햄에서 제안이 왔다고는 들었는데 설마 그쪽에서 이적료를 맞춰준 건가?
웨스트햄 그놈들은 제 가치를 몰라봤기에 퇴짜를 맞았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생각해보면 맨유는 저의 가치를 인정하기 때문에 비싼 값에 팔려는 거 아니겠습니까? 결국 제 가치를 인정해주는 구단은 맨유뿐이며 어찌 감히 그런 팀을 저버릴 수 있겠습니까? 저 매과이어가 새롭게 구한 팀은 이른바 새로운 맨유, 브루노가 이끄는 맨유의 일원이 되어 이 한 몸 바치기로 마음 먹었습니다.
이런 젠장, 그 말은 지금 팀을 떠나지 않겠다는 거야?
예? 팀을 위해 남겠다는데 젠장이라뇨? 설마 감독님께서도 제가 그저 이적료만 비싼 골칫덩어리라고 생각하시는 겁니까? 얼른 내 눈앞에서 썩 꺼졌으면 하시는 거냐고요?
아이, 그렇다기보다 내가 구상한 전술에서 자네의 자리가 없기 때문에.
그 어떤 전술도 센터백이 필요하지 않은 전술은 없잖아요. 설마 감독님께서도 제가 있으니만 못한 수비수라고 생각하시는 겁니까? 우리 팀 수비수가 아닌 상대팀의 공격수라고 생각하시는 거냐고요?
그래도 명색이 수비수 이적료 최고액을 기록한 자네인데 설마 그렇게까지 생각하겠나? 그저 바란과 리사마보다 실력이 살짝 부족하기 때문에 맨유에서 벤치를 달구는 것보단 다른 팀에서 주전으로 뛰는 게.
제가 바라는 건 주전이 아닌 주장이었으며 맨유의 주장으로 남을 수만 있다면 십 년 동안 벤치를 달고도 좋다고 생각했습니다. 근데 감독님께서는 저한테 어떻게 하셨습니까? 자기 화에 휩쓸려서 주장 완장을 뺏어 가셨잖아요. 인정하십니까? 안 하십니까?
아이, 내가 화가 났다기보단
자기 화에 휩쓸려서 주장직을 박탈하셨잖아요. 인정하십니까? 안 하십니까? 자기 화에 휩쓸려서 완장을 뺏어 가셨잖아요. 인정합니까? 안 합니까? 자기 화에 휩쓸려서 김민재를 사려 했잖아요. 인정해요? 안 해요? 자기 화에 휩쓸려서 쫓아내고 싶은 거잖아. 인정해? 안 해?
이 자식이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감독한테 반말을.
내가 지금 나 때문에 화내고 반말하겠어? 경기장에서 날 기다리고 있는 맨유 팬들이 있잖아.
회이룬을 영입했음에도 마샬을 팔지 말아달란 메일이 하루에도 수십 통씩 오고 있지만 매과이어 자네만큼은 제발 좀 팔아달란 메일이 하루에도 수백 통씩 오고 있다. 솔직히 말해 대다수의 맨유 팬들은 자네가 떠나기만을 기다리고 있으며
거짓말하지 마세요. 제가 그래도 지난 시즌까지 맨유의 주장으로서.
포브스 선정 맨유 역대 최악의 주장, 포스코 선정 맨유 역대 최악의 영입, 포그바 선정 맨유에서 함께 뛴 동료 중 최악의 선수까지 최악의 트리플 크라운을 달성했으며 아자르와 자네를 놓고 세계 최고의 먹튀가 누구인지를 가려 먹튀 도루 수상까지 준비하고 있는데,
알겠으니까 제발 그만하세요. 그래요, 맞습니다. 제 실력이 형편없다는 건 저도 알고 있습니다. 그치만 맨유를 사랑하는 마음만큼은 무려 호날두 선배보다 뛰어난데 축구 좀 못한다고 이렇게 꼭 사람을 울려야겠습니까?
아이, 그러니까 이런 얘기를 꺼내기 전에 자네가 먼저 팀을 떠나주면 얼마나 좋았겠나. 나 역시 감독으로서 아무리 필요없는 선수라 해도 전부 내 자식 같다고 할 수 있는데 쫓겨나는 마음보다 쫓아내는 마음이 덜 속상하다고 할 수 있겠나?
처음 맨유에 입성할 때만 해도 비디치를 넘어설 거란 얘기까지 있었는데 어쩌다 이렇게 돼버린 건지. 감독님 말씀은 알겠습니다. 팀을 떠나주는 게 제가 유일하게 맨유를 도울 수 있는 일이란 말씀이시죠?
자네한텐 미안하지만 그렇다고 볼 수 있으며 그래도 이적하기 전에 한 경기쯤은.
그치만 솔직히 제가 없는 맨유는 모두가 알고 있는 맨유가 아니지 않겠습니까?
맨유의 전 주장 해리 매과이어, 맨유를 맨유답게 만들기 위해 다른 열아홉 개 팀을 돕기 위해 프리미어리그의 평화를 지키기 위해서라도 어떻게든 맨유에 남겠습니다.